오늘 설교 제목이요, 왜 서로 다른 말을 할까입니다. 분명히 우리가 아는 대로 사도 바울은 구원은 믿음으로만 얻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야고보서에 보면 야고보 사도는 믿음만으로는 아니다라는 말을 해요. 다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 이 사람들은 다른 이야기를 할까요? 자, 우리가 잘 알고 믿는 대로 사도 바울이 한 구원은 믿음으로만 얻는다. 그 말씀을 읽겠습니다. 로마서 3장 28절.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그런데 오늘 야고보서는 구원은 믿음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행함이 있어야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야고보서 2장 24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이 사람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저 사람은 행함이 있어야 구원받는다라고 말해요. 누구 말이 옳을까요? 그럼 누구 말이 틀린 것일까요? 오늘은 이 부분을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야고보서에 있는 이 구절, 나무를 보는 관점이 아니라 숲을 보는 관점으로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전하려고 합니다. 왜 서로 다른 이야기를 할까요? 첫 번째, 편지를 전하는 대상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내용이 다른 것이 아니라 말을 전하고 말을 듣는 대상이 다르기 때문에 전달되는 내용의 강조점이 다른 것입니다. 자, 율법에 대한 이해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신앙생활의 모습이 차이가 생깁니다. 지금 야고보 사도가 이 편지를 보내는 그 시대의 기독교인들이 혼란스럽게 여겼던 것은 율법에 대한 이해 때문이었습니다. 율법을 구원을 이루는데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을 율법주의자라고 하고요. 율법은 얻는데 아무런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무율법주의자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성도들을 조금 혼란스럽게 했던 율법주의자들은 기독교인들에게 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당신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것만 가지고는 구원을 이룰 수 없어, 완성할 수 없어. 모세오경을 지켜야 돼, 십계명을 지켜야 돼, 할례를 행해야지 당신들의 믿음이 완성되는 거야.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무율법주의자들이 기독교인들에게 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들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 맞아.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다 잊어버리고 마음대로 살아도 돼. 무율법자들과 율법주의자들이 기독교인들이 그래도 바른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는데 도움을 주지 못하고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그래서 바울은 주로 율법주의자들을 향해서 복음을 전했고요. 야고보 사도는 주로 무율법주의자들을 향해서 복음을 전했어요. 그래서 그들의 강조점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전달하는 메시지가 다르게 들릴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그러면 율법주의자들을 향해서 복음을 전하는 바울의 주장, 바울의 강조점이 무엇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율법주의자들, 율법을 지켜야 구원이 완성된다라고 하는 그들에게 바울은 뭐라고 말하냐면, 율법을 지키는 것은 죄 용서받고 구원받고 의롭게 되는데 아무런 보탬이 되지 않습니다라는 이야기를 해요. 대표적인 바울의 서신이 갈라디아서입니다. 이 갈라디아서는요, 율법주의자들을 향해서 보낸 편지예요. 자, 여기에서 바울은 아브라함이 구원받은 거, 의롭게 된 것의 예를 오직 믿음이라고 전하고 있어요. 조금 전에 야고보 사도가 아브라함이 의롭게 된 것이 아들 이삭을 바쳤기 때문에 그의 믿음이 완성됐다라는 것은요, 어떻게 보면 정확한 표현은 아닙니다. 그 이유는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바울이 아브라함이 의롭게 된 것은 오직 믿음이다라는 것을 이렇게 설명해 주고 있어요. 갈라디아 3장 6절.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이 이야기는 창세기 15장에 있는 내용입니다. 15장 5절 6절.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되어 있어요.
이 15장의 이야기를 조금 설명드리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너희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많게 해주겠다고 약속했는데 세월이 지났는데 자식조차 없어요. 아니, 후손이 많고를 떠나서 내 자식 한 명도 없으니까 아브라함이 불안하고 불만을 갖고 하나님한테 이야기를 해요. 아니, 많은 자손을 주겠다 그러는데 한 명의 자식도 없네요. 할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밤에 밖으로 끌고 나가서 하늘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그래서 수많은 별을 보게 하시면서 너의 후손을 이렇게 많게 하겠다 했을 때 아브라함이 그것을 믿었어요. 하나님의 말씀 믿었어요. 그때 하나님이 그 믿음을 보시고 그를 의롭게 여기십니다. 아브라함이 한 게 하나도 없는데 단지 하나님이 하실 일을 믿었더니 하나님이 그를 의롭게 여기셨어요. 갈라디아 3장 6절 말씀이 이 말에 대한 반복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의로 여기셨다, 의로 정했다라는 이 말은 같은 의미인데 헬라어 원어의 뜻을 보면은요, 누구의 구좌에 넣다라는 의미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아브라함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의를 집어넣어 주신 거예요. 제가 구원에 대해서 설명할 때 예수님과 제 자신을 비유로 들어서 설명한 거 여러분 기억하시죠? 여기 예수님이 계시고 여기 인간 이천선이 있어요. 저는 죄인이에요. 예수님은 의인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저를 어떻게 구원하시고 어떻게 의롭게 하셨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의를 저에게 넣어주시고 제 안에 있는 죄를 예수님에게 넣어주셨어요. 저는 의인이 되고 예수님은 죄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죄인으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거예요. 제가 의롭게 된 거는 무엇을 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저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넣어주셨기 때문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 사람들은요, 어떤 믿음으로 의롭게 됐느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실 구원의 일을 믿어서 의롭게 됐고요. 예수님이 이미 오신 후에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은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신 일을 믿을 때 의롭게 여김을 받고 구원을 얻는 것이죠. 바울이 아브라함의 예를 든 것은 왜 들었냐? 아브라함이 구원받은 것 율법 지켜서가 아니야. 하나님이 그를 의롭게 여기셨기 때문이야. 어떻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어서 이런 설명을 합니다. 이방인들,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들이 구원받는 것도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어서 구원받은 원리와 똑같다. 오직 믿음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갈라디아 3장 8절 9절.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굉장히 중요한 복음의 진리가 설명되어 있습니다. 이방인들이 구원받는 것은 아브라함 때문이 아니라 아브라함처럼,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어서 의롭게 된 것처럼 유대인이 아닌 모든 사람들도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하실 일, 하나님이 해주실 일을 믿으면 아브라함처럼 구원의 복을 받는다라는 말씀이에요. 어떻게요? 율법을 지켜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일 믿으면, 예수가 그리스도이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그 일을 믿으면 의롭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만약에 이 율법주의자들이 주장하는 대로 아브라함이 구원받은 것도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은 것이다라고 말하면 모순이 생깁니다. 왠지 아세요? 아브라함은요, 율법을 들은 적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율법을 주신 때는요, 아브라함이 죽은 지 550년이 지난 때예요. 그러니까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는다라고 한다면 아브라함은 구원받을 수 없는, 구원의 대상에 포함조차 되지 않는 사람이 됩니다. 바울이 율법자들을 향해서, 율법주의자들을 향해서 말하는 것, 구원은 율법의 문제가 아니라 믿음의 문제다. 믿음만으로 구원받는 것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그럼 이제 무율법주의자들을 향해서 복음을 전하는 야고보의 주장, 그의 강조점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야고보서 2장 오늘 본문을 중간중간 제가 읽어드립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아하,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 행함이 없다. 뭐죠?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믿음은 죽은 것과 같다. 믿음 없는 거다라고 말해요. 그러면 이 말은요, 율법주의자들의 말하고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그럼 왜 야고보 사도는 왜 율법주의자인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지금 야고보 사도가 말하고 있는 대상은 누구냐면요, 무율법주의자들이에요. 무율법주의자들이 뭐라고요? 구원받은 이후에는 율법은 아무 필요가 없으니까 율법을 지킬 필요도 없어. 율법은 소용없어. 율법 없이 맘대로 살아도 돼 라고 유혹을 받고 있는 기독교인들을 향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야고보의 강조점과 초점은 어디에 있냐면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율법은 여전히 필요합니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럼 지금 왜 야고보는 갑자기 이 율법을 강조하고 있을까요? 우리가 반드시 이해해야 될 그 시대의 이단 사상이 하나 있습니다. 1세기 이후부터 기독교인들이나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은 이단 사상이 있어요. 저는 이 이단 사상이 오늘날에도 여전히 우리 성도들의 믿음을 흔들고 있는 굉장히 아주 위험한 생각이라고 저는 믿고 있어요. 그 이단은 영지주의입니다. 영지주의자들이 주장하는 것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것은요, 그들의 이원론적인 사상이에요. 그들은 정신과 영혼, 물질의 세계를 두 가지로 나눕니다. 그리고 영혼, 정신은 선한 것이고 물질을 악한 것이다라고 딱 정해놨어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있는데요. 구원의 대상은 영혼, 정신이고 물질은 악한 것이기 때문에 구원의 대상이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이게 위험한 건데 왜 위험하냐? 몸은 물질에 속해요. 사람 안에 있는 정신과 영혼은 선하고 거룩하고 구원받는 구원의 대상에 속해요. 그러면서 그들이 이렇게 주장해요. 몸은 물질에 속하고 악한 것이기 때문에 몸으로 짓는 모든 죄는 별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 구원받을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을요, 무율법주의자들에게 이야기를 하면은 구원받은 성도들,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는 확신을 갖고 있는 기독교인들에게는 굉장히 죄 짓는 것을 자유롭게 만드는 하나의 빌미가 될 수 있습니다. 믿기만 하면 구원받아. 그래서 율법은 필요 없어. 마음대로 살아도 돼. 그러면서 한 가지 덧붙여요. 도덕적인 거? 그거 중요한 게 아니야. 가치 없는 거야. 성적으로 타락하고 문란한 거 괜찮은 거야. 왜? 이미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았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의 육체적인 이런 삶은 어차피 썩어 없어지고 구원받지 못할 것이기 때문에 하고 싶은 대로 해. 마음대로 살아.
그렇게 기독교인들을 유혹하고 있었습니다. 그럼 여러분에게 질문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영적 지도자라고 한다면 지금 팔레스타인 땅이 아닌 다른 곳에서 그래도 믿음으로 살겠다고 이민 가서 어렵게 정착하고 경제적으로 조금 피해를 당하면서 그래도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그들에게 또 이단 사상이 괜찮아, 너희들 믿음으로 구원받았으니까 맘대로 살아도 돼. 도덕적으로 뭐 그거 신경 쓸 거 없어. 하고 싶은 대로 다 해. 먹고 마시고 하고 싶은 거 다 해. 이런 유혹을 받고 있는 기독교인들에게 여러분들이 영적 지도자라면 뭐라고 말씀하시겠어요? 여러분, 먹고 살기 힘든데 그래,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으니까 어차피 죽어도 천국 갈 테니까 이제 맘 편하게 살아. 하고 싶은 거 다 해. 하고 싶은 짓 다 해. 우상을 섬기던 우상의 제물을 먹던 이 사람을 만나고 저 사람을 만나던 성적으로 문란하게 살던 말던 괜찮아. 당신들 구원받았으니까. 그렇게 이야기하셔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성도님들 속지 마세요. 여러분은 믿음으로 구원받았지만 이 악한 세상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구원받은 백성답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신 게 무엇인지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세상이 아무리 악하고 여러분들을 속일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기억하고 말씀대로 살아야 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승리해야 됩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우리는 기억하고 그 믿음을 우리의 삶으로 증명해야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야기하시겠어요? 지금 야고보 사도는요, 여러분 단순히 율법을 지켜야 됩니다. 그래야 구원이 완성됩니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유혹에 넘어가면 안 되고, 여러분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요, 세상 흐름대로 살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꼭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최대한 노력해야 됩니다. 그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 율법을 어떻게 이해하고 이 율법을 어떻게 지키면서 살아야 될지는요, 율법의 위치, 율법의 역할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 먼저 율법의 위치는요, 언제나 구원 이후에 있어요.
사도 바울이 논쟁하며 싸웠던 대상들은요, 자꾸 율법의 위치를 구원 앞에다 갖다 놓는 사람들이었어요. 율법을 구원 앞에다 갖다 놓으면 율법의 역할은 뭐가 되냐면 구원을 얻기 위한 조건이 됩니다. 그런데 보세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율법을 주신 때는 이스라엘 백성이 노예로 살고 있는 그 상태에서 주신 것이 아니라 그들을 애굽에서 구해내신 후에, 홍해를 건너게 하신 후에 에서 주셨어요. 율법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신 거예요. 언제나 구원이 먼저고 그 다음이 율법입니다. 이걸 바꿔놓으면요, 복잡해지는 거예요. 율법의 위치는 언제나 구원 이후에 있어요. 그럼 율법의 역할은 뭘까요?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율법의 역할은요, 죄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해줍니다. 로마서 3장 20절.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여기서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이것이에요. 율법을 지켜서는 의롭게 될 사람 하나도 없다. 왜? 율법의 역할은 구원에 이르는 조건이 아니라 죄가 뭔지 깨닫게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율법은 죄에 대한 인식이지 지식이지 죄에 대한 용서가 아니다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두 번째 율법의 역할은요, 구원받은 백성들이 어떻게 사는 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사는지를 안내해주는 역할입니다. 그래서 무율법주의자들이 잘못된 것이에요. 로마서 3장 31절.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지금 야고보 사도의 강조점도 바로 여기에 있어요. 구원받았어? 그럼 율법을 잘 지켜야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야지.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무율법주의자들의 문제는 뭐냐면요, 하나님의 은혜를 남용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구원받았으니까 나는 아무거나 마음대로 다 할 수 있어. 내 구원은 절대 변하지 않아. 그러니까 내가 멋대로 살아도 돼. 하나님의 말씀 모른 척하고 무시하고 살아도 돼. 하나님의 은혜를 남용하는 모습이에요. 율법주의자들의 문제는 뭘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제대로 모르고 누리지 못하는 것에 문제가 있어요. 하나님이 다 하셨는데 그게 못 믿어요. 내가 뭔가 자꾸 하려고 해요. 이것을 하나님의 자녀의 입장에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의롭게 여김을 받았다, 구원받았다라는 것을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하나님의 자녀로 양자, 예? 양녀로 택함을 받았다, 이렇게 설명해 줍니다. 그럼 여러분, 자녀는요, 독특한 권리를 갖고 있어요.
부모님에게 마음껏 요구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참 뻔뻔스러운 권리가 자녀들에게 있어요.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데 너무나 당연하게 요구합니다. 이게 자녀들만이 누릴 수 있는 특별한 권리예요. 그런데 자녀들에게는요, 권리만 있지 않습니다. 도리도 있어요. 도리가 뭔지 아시죠? 예? 자녀들은 부모님을 순종하고 공경해야 될 도리가 있어요. 만약에 권리만 누리고 도리를 외면하고 무시한다면 그 자식은 철없는 자식이에요. 버릇없는 자식이에요. 아직 멀었어요, 그런 자식은. 그러면 우리가 무율법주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 권리만 계속 주장하는. 하나님 말씀 안 듣겠습니다. 들을 필요 없습니다. 그럼 율법주의자들은 어떤 자녀일까요? 자녀의 권리를 누리지 못해요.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해요. 제가 아버지의 자식이라는 것을 저는 믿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 저는 자식이 될 만한 어떤 자격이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아버지, 저에게 뭔가를 시켜주세요. 그럼 제가 그 일을 해서 자식의 어떤 자격을, 조건을 좀 채워보겠습니다. 아버지가 아니야, 너는 내 자식이야. 내가 널 낳았어. 걱정하지 마. 그래도 이 자식이 아니에요. 전 자격이 없습니다. 뭔가 시키세요. 전 노예처럼 살겠습니다. 계속 이런 식으로 살면요, 아버지의 은혜나 사랑을 마치 모욕하는 것과 같은 태도가 된다는 것이죠. 저희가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된 것은요, 오직 믿음 하나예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신 그 하나님이 하신 일을 믿는 그 믿음 하나로 우리는 구원받았어요. 그런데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우리에게는 자녀의 특권 외에, 권리 외에 자녀의 도리도 있다라는 것이에요. 아무것도 한 것 없이 구원받았다면 그것을 은혜라고 하는데, 은혜 받았다면 뭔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은혜에 감사하던가 은혜를 보답하던가. 어떻게 은혜에 감사하고 보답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삶을 살아야죠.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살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대로 살지 않는 것. 그것이 어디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 성경, 율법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대로 살아야 될 책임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왜 율법을 지켜야 됩니까? 구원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구원받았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것, 내 믿음을 삶으로 증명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요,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그것처럼 믿음을 확실하게 증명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의 남은 삶은요, 언제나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시고 내가 거저받은 구원의 은혜, 믿음으로 구원받은 그 놀라운 은혜에 삶으로 이 믿음을 증명할 수 있길 바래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믿음, 그 삶, 그것이 우리의 믿음을 증명하는 것이고 그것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삶입니다. 이러한 귀한 삶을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